안녕하십니까. 파이터치 연구원 라정주 원장입니다. 예, 어제는 제가 아, 지방 좀 출장을 갔다 오느라고 예, 그 유튜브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아, 오늘 주제는 아, 그 친족 범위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친족 범위가 아, 경제적으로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죠. 왜냐하면은 어, 친족을 어디까지 할 것이냐, 나의 직계까지 할 것이냐, 뭐 삼촌까지 할 것이냐, 사촌까지 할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어, 내가 아, 공정거래법, 그러니까, 그러니까 양자 간에 거래할 때에 또 저촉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에, 세법, 그러니까 아, 이 뭐 직계 간에 거래하면 증여세를 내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뭐 사촌과 거래했을 때 또 어, 증여, 어, 증여세를 뭐 낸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 얽혀 있기 때문에 이 친족 범위를 어디까지 둘 것이냐가 대단히 이 경제적으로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그 친족 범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 공정거래법상에 나와 있는 친족 범위를 좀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공정거래법은 이제 정식 명칭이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입니다. 여기에 시행령 삼 조에 따르면은 아, 친족은 배우자, 육촌 이내의 혈족, 그 다음에 사촌 이내의 인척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제 혈족이란 거는 이제, 에, 뭐 나를 기준으로 할 때 나의 에, 어떤 직계를 의미하고, 뭐 부모, 자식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인척이라는 것은 이제 주로 배우자, 배우자의 에, 혈족을 의미합니다. 배우자의 뭐, 어, 부모, 그 다음에 뭐, 에, 자식, 이렇게, 에, 되겠습니다. 아, 최근에 에, 전국 경제인연합회, 이제 전경련이죠. 이 전경련에서, 어, 전문 리서치 기관에 의뢰해서 설문을 했는데, 에, 그 설문 결과가 아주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이제 이천십 년에 한 게 있고 이천이십일 년 최근에 한 게 있습니다. 십 년 이상 차이가 나는데, 그 십 년 동안 어떻게 그, 어, 친족에 대한 개념이 국민들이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범위가 달라 있는지 그 설문조사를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 년 친족 범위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전국 성인 남녀 팔백 명을 대상으로 한 건데요. 보시면은 이제 이 친족을 어디까지 볼 것이냐, 이 사촌까지 봐야 된다는 것이 가장 높습니다. 사촌까지 봐야 된다는 것이 이제 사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뭐 직계까지는 이제 사 점 팔, 삼촌까지는 이제 십팔 퍼센트, 육촌까지는 이제 이십사 점 육, 그 다음에 이제 기타가 이제 육 점 팔인데, 아까 공정거래법상 또는 이제 뭐 세법상 나와 있는 것은 이제 육촌까지, 친족이라면 육촌까지 이제 혈족을 의미하죠. 그런데 이천십 년에 설문조사를 했을 때 국민들이 인식하는 친족 범위는 이 사촌까지 봐, 보는 것이, 에, 이, 저기 대다수를 이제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올해 한 거죠. 올해 가장 최근에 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어, 친족 범위를 국민들이 어디까지 인식하고 있는지, 에, 설문조사를 해본 결과, 아까 이천십 년도에는 이제 사촌이 가장 높았는데, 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삼촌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삼촌까지 봐야 된다가 삼십사 점 삼 퍼센트고, 이제 사촌까지 봐야 된다가 이제 삼십이 점 육 퍼센트로 이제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직계는 오히려 좀, 좀 늘었습니다. 십일 점 육 퍼센트가 늘었고, 어, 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제 이천십 년보다 늘었고, 어, 육촌까지 봐야 된다는 것이 이제 십팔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기타가 삼 점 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약 십 년에 걸쳐서 이제 국민들이 인식하는 것은 이 친족이라 하면은 이제 삼촌까지 봐야 된다, 이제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그 설문조사 결과를, 어, 결과에서 뭐 다른 항목으로 조사한 건데, 자, 공동으로 사업 및, 어, 투자를 하거나 자금을 빌려주는 등 경제적 이해관계를 맺을 의향이 있는 친족 범위는 어디까지 보느냐라는, 에, 그 설문에 대해서, 어, 대다수가 과반 이상이 이제 직계까지, 직계가족까지 봐야 된다, 이런 이제 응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직계가족까지 봐야 된다는 것이, 에, 이제 오십사 점 팔 퍼센트고, 삼촌까지 봐야 된다는 것이 이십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사촌까지 봐야 되는 것이 이제 오 점 사 퍼센트, 육촌까지가 이 점 육 퍼센트, 기타가 십육 점 삼인데 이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누구와도 직계라도 이 경제적 이해관계를 맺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제 핵가족화, 상당히 이제 뭐 일 인 가족도 있고 일 인 가족도 많이 늘어나고 했는데, 이런 핵가족화를 통해서 이, 에, 어떤 나랑 가깝다고 느끼는 그 인식, 특히 경제적 이해관계에서는 이 직계까지 그, 어, 경제적 이해관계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에, 이 설문조사 결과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어, 아까 보신 것처럼 뭐 이런 경제적 이해관계는 아니지만 친족을 예, 사촌까지, 이천십 년도에도 사촌까지를 보는 것이 이제, 에, 어, 대다수였는데, 근데, 에, 그 아까 이십일 년도 보시면은 친족은 이제 삼촌까지 보는 게 이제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이 경제적 관계, 경제적 이해관계는 직계까지만 봐야 된다는 것이 에, 국민들이 대다수 과반 이상이 넘죠. 과반을 지금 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 기존에 지금 법에 나와 있는 친족 개념이 아까 보신 것처럼 어, 혈족의 경우 육촌까지 보고 있는데 이것이 너무 현실하고 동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에, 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족 범위를, 범위로 이제 규제를 한 사례가 아, 구월 십사일 조선비즈에 나왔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이제 사촌, 그 다음에 육촌, 뭐 아까 사촌이면은 뭐 인척, 인척으로 볼 수 있고, 육촌이면 이제 혈족으로 볼 수 있는데, 이런 에, 사촌, 에, 인척과 사촌의 인척과 육촌 이내에 에, 친, 에, 혈족에 대, 혈족이 기업을 한다는 이유로 개인정보와 주식 에, 보유 현황을 의무적으로 공시해야 된다. 이 경우에는 뭐 이제 그 해당 그 친척이 하는 그 기업이겠죠. 뭐 사촌 인척이라든가 육촌, 에, 혈족이 하는 그 기업에 대해서 뭐, 어, 주식을 산다거나, 어, 뭐 그, 어, 그 기업과 거래를 한다거나 이럴 때 이제 개인정보와 주식 보유 현황을 의무적으로 공시한다는 그런 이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 이 사촌 간 합리적인 거래를 해도 증여세를 부과한다. 그러니까 이걸 친족으로 보고, 어, 이거는 이제 정상적인 거래라기보다는 이제 증여한 개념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증여세가 별도로 세법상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런 이제 아까 국민들이 인식하는 거는 사실 뭐 육촌 혈족, 저는 육촌 혈족을 본 적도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아, 상당히 멀, 멀리 이렇게 있는 감히 친척일까? 이런 이제 느낌이 듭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뭐 어떤 거래 때문에 내가, 어, 어떤 의무적으로 뭘 나의 정보를 오픈해 하거나 또는 거래를 할 수 없거나 또는 뭐 증여세를 낸다는 거에 상당히 이거는 현실과 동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핵가족화가 되면서 이 친족의 개념이 상당히 축소했다. 왜냐면 여러분도 많이 느끼실 것입니다. 대부분 좀 뭐 사촌까지는 좀 그래도 이제 좀 보는데 육촌까지는 이게 좀 거리가 멀습니다. 전혀 이게 친족인가? 이런 느낌의 좀 question mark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친족의 범위가 많이 축소됐기 때문에 공정거래법이라든가 세법이라든가 상법에 있어서 이것을 좀, 어, 어, 좀 축소해야 된다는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보다 현실적인 방안이 되겠죠. 그래서, 어, 혈족의 경우는 이제, 에, 이 삼촌 이내, 삼촌 이내로 보고, 삼촌 이내까지 이제 거, 뭐 거래를 하거나 뭐 할 때는 내가 의무적으로 나의 정보를 공개한다거나 뭐 이런 거 필요하겠지만, 사실 사촌까지도 이건 좀, 에, 거리가 좀 거리감이 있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아, 이천십 년도에는 이제 사촌이 이제 친족까지를 봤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제 삼촌까지를 이제 친족 개념으로, 어, 대다수 국민들이 보고 있다는 것을 아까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어, 인척의 경우는 이제 배우자 직계 가족 정도, 어, 이것은 이제 친족 범위로 보는 것이 좀 타당하지 않나 이렇게 예, 생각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